대통령이 5천만 국민의 모든 관혼상제 챙기죠? 국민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생일날은 생일 축하금 10만 원, 생일 케이크, 어른들한테는 생일 떡이야. 그 다음 생일 선물 각 가정으로 배달하여 가족 사망 시에는 대통령 조화와 금일봉 1,000만 원을 위로금으로 전달한다. 어때요? 알겠죠? 요거 때문에 허경영 황제를 끄집어내려고 하는 사람은 존재하지가 않아. <laughs> 한번 받으면 다음에 또 받고 싶어. 맞아, 맞아요. 에? 안 그렇겠어요? 역대 대통령이 국민한테 직접 관혼상제를 챙긴 일이 있나 없나? 없어. 이거는 국민을 무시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대통령을 뽑은 사람이 국민이죠? 그럼 국민이 주인이죠? 근데 국민이 가지고 있는 권리가 3대 주권이 뭐죠? 아니, 국민의 3대 권리. 국민의 3대 권리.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국민의 5대 권리. 국민의 5대, 어? 청구권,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5가지 권리도 가지고 있고 3가지 권리도 가지고 있는데 국민의 주권이 있어. 주권. 3대 주권. 투표권, 저항권, 혁명권. 세 가지가 있죠? 우리가 투표를 했잖아. 그게 주인의 권리야. 그래서 그걸 뭐라, 국민의 3대 주권이라는, 주인 주자. 주인의 권리. 맞죠? 이 3대 주권이 투표권. 이게 투표해서 뽑는다는 거죠. 그죠? 근데 그걸 잘못하면 저항권. 그 다음에 혁명권. 혁명권은 헌법 기능을 정지한다는 거야. 국민이 이 세 가지 주권을 가지고 있어. 뽑을 수 있는 권리, 대통령을 끄집어낼 수 있는 권리, 대통령이 일하는 걸 저항할 수 있는 권리. 이게 국민의 3대 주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을 모셔야 돼, 안 모셔야 돼? 근데 국민이 전부 도탄에 빠졌는데 모른 척 하면 되나? 집값만 조절하면 되나? 낮추면 되나? 안 돼. 실제 돈이 필요해. 국민들은 지금 돈이 필요해. 지금 말이에요. 내가 농부인데 논에 가니까 벼가 말라가지고 물이 말라가 벼가 비명을 지르면서 내보고 물 달라고 아우성이야. 한 달만 이대로 놔두면 묘가 벼가 다 죽어. 그럴 때 뭐 해야 돼요? 국민 배당금 물을 확 풀어야 돼. 확 풀어야 된다니까. 맞아, 맞아. 거기서 주둥아리로 야 벼들아 죄송하다. 다음에 물 많이 줄게. 가만히 기다려라. 이러면 되나? 지금 국민들한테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까? 안 되는 거야. 물을 내리보내야 돼. 맞아, 맞아. 그게 국민 배당금이고 그게 부채 탕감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주권을, 국민의 3대 주권을 준 국민을 이거 뭐야? 생일날 도덕혁명 어디로 달아나서 여기 있네. 대통령이 이런 거 간호상제를 챙기면서 생일날은 10만 원, 생일 케이크, 겨울에는 허경영 얼굴 있는 잠바, 그래 안 그래? 이쁜 잠바, 그 다음에 겨울 장갑 이런 걸 박스에 넣어가지고 2만 원 택배가 탁 도달하는데 딱 여니까 돈 금일봉, 옷, 케이크. 그러면 그 사람 다음에 욕하고 다니까? 야, 저 대통령 저 자식 저거 아주 나쁜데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못해요, 양심상. 우리나라 사람은 먹으면 말을 못해. <laughs> 아니, 아버지 돌아갔는데 1,000만 원이 왔네. 아니, 상주들이 싸우나 병원비 가지고? 안 싸워요. 아, 1,000만 원 나오니까 아버지 장례 치르고 남는 거 조용히 우리 논아서 가져가자. 끝나죠. 그죠? 그러니까 장례식장이 분위기가 좋아. 다른 사람이 와, 야, 우리 아버지는 언제 죽노? 이러고 앉아있어요. <laughs> 야, 우리 아버지도 빨리 죽어야 1,000만 원 받을 텐데. 요렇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남의 장례식장 가서도 분위기가 좋아져. 맞아, 맞아. 아이, 우리 아버지 돌아가니까 저봐 대통령 좋아봤잖아 봐. 그리고 이거 1,000만 원 이거 봐. 보여주겠어, 안 보여주겠어? 그러면 처음에는 그게 화제야. 그래서 사람들이 야, 우리 집에는 누가 안 죽나 이거. <laughs> 그럼 이제 사람들이 야, 너가 아버지 죽은 거 위에서 어떻게 알았어? 아니, 사망신고 했더니 바로 돈이 나왔어. 바로 장례식장에 오고, 야, 속도도 빠르더라. 속도 초스피드야. 왜? 대통령 대리들이 빨리빨리 알려주니까. 속도 빨라 안 빨라요?